샷.
아, 장난 아니네.
Nice.
살았어.
그러게 난 티 색깔하고 공 색깔하고 똑같아가지고 <laughs> 공이 안 떨어졌어.
네, 똑같아가지고. 한 번 더 치세요 하려고 그랬는데 바람 이상하더라고.
살았다니까 뭐. 두 번째 샷입니다. 1번 홀 파5. 한 200, 한 3, 40km, 3, 40야드 남았겠는데요. 아, 오른쪽으로 휘었어요.
아, 이런.
자, 지관수 선수 세 번째 샷입니다. 오, nice.
감사합니다.
이야, 엄청 셉니다. 와. 오, nice.
자, 이게 조금 오른쪽으로 나가네?
뭐야.
이런. 아이고, 이런. 왜 이래.
바람이 쉬운 바람이 아니구만요.
아니야, 바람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죽었어.
오, nice.
살았어.
딱 걸렸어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이용석 선수.
이용석 프로. 이용석 프로가 치셨습니다. 아이고.
좀 더 쳐야 되겠다.
하하. 저는 남들이 못 치는 거 전문적으로 찍어요.
오, 들어갔어. 자, 나이스.
아, 나이스. 5번 홀이고요. 파3입니다. 파3니까 같이 가서 찍으면서 공이 너무 흐름이 커요. 그러면.
Good shot. 야. 아이고, 이런, 씨, 넘어가다. 넘어갔다.
오, 그래.
올라갔어.
Nice.
자, 관수야, 이제 얘기 좀 해봐. 이제 유튜버로서 이제 그 재밌는 얘기 좀 <laughs> 썰 좀 한번 풀어줘.
예? 이제
<laughs> 카메라만 보면 우리가 얼마나 안 돼.
우리 카메라 울렁증 있잖아요.
<laughs> 카메라 울렁증.
<laughs> 말 잘하가도 카메라만 보면 그냥 바로.
네. 이제 퍼터를 들고.
여기가 더 좋다.
이게 내 거야?
예. 아, 거리 진짜 좋았는데.
자, 깁니다. 너무 길어. 야, 진짜.
나는 마음으로는 오케이.
밖에 마음만이라도 고마워.
Good 들어갔어.
오, 야.
Nice in. Nice, nice.
오늘의 하이라이트를 내가 잡았어, 여기다가. <laughs>
야, 멋진데? Nice par.
이제 오케이 같아요.
Nice.
오, nice.
보기 7번 홀이고요. 329야드 파4입니다.
바람도 있고.
뒷바람이 있대요.
뒷바람 타고 저도 한번 그린 엣지에 한번 떨어뜨린 적 있어요.
뒷바람을 이용해서 엣지에 떨어진 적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laughs> 우와.
아.
오.
Good shot. 잘한 것 같아요.
홍콩 가봐, 벙커야.
좋습니까?
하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지옥의 파3입니다. 199야드짜리 파3. 거의 대부분이 양파를 하는 파3. 공을 다 잊어먹죠, 한 번씩.
와, 이걸 뭘 쳐야 돼?
예, 이거 뭘로 쳐야 되는지 다들 몰라요.
아, 와.
아따.
멋있다.
기가 막히네.
그치?
오!
오, nice. 돌아, 바람. 좋아. 오, nice.
오.
어디 채?
자, 광수가 잊어먹을 것 같아서 헌공 친 것 같아요.
여기는 뭐 버려도 되는 공이죠.
아, 헌공샷 나이스입니다.
오.
야.
아, 근데 이거
아, 줄을 서시오.
아, 근데,
한 번 더 치볼게요.
아, 그래?
나는 멀리가 끝이야. <laughs> 줄을 서시오. 멀리 간. 멀리 간. 오.
어, 잘 쳤어.
됐다. 이제 온다.
됐어, 됐어, 됐어.
이야.
됐어.
이제 온다. 씨.
나이스.
맞지?
오. 오.
아, 나이스.
야, 더 휘면 안 되는데. 바람이 휘는 바람인가?
그렇지 않는데. 아, 이런.
유희 형한테
멀리가 있으세요?
어, 아직 안 썼어.
비디오만 찍어놓은 게 못 치네.
예. 어머, 뭐야?
오, 대박.
이렇게 잘 맞았는데.
괜찮아.
좋습니다.
오케이.
오, 잘 맞았어.
오, 넘어갔어.
아이고, 잘못 쳤어.
잘 들어가는데?
아니요, 좋아요.
거리가 뭐. Good shot. 야, 장난 아닌데?
바람이 불어줬어요.
이야.
오, 좋아.
아이고.
약하다.
벙커야? 아,
아이고.
아이고, 뒷땅.
오, nice. 오, 좋았어.
좋아. 터치. 좋아.
아유.
아, 아깝다.
고프로가 고장 나가지고 잘 친 건 하나도 못 찍었어요. 에이, 진짜 짜증나.
파 있는데.
파 있는 거를 못 찍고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일단 죽은 것만 찍었어.
그러니까요. 아이, 속상해.
어? 아이고, 죽었다.
오. 자, 제 공은 여기 있습니다. 잘 맞았고요. 예. 어? 그거 찍어주면 그냥 들고만 있었는데 잘 맞을 것 같긴 한데.
Nice. 와, 금요일날 점심 평일 오후인데 사이콩 seafood 집인데 사람 엄청 많아요. 와, 다들 휴가인가? 모를 때는 세트 메뉴. 세트 메뉴를 좀 시켜 먹는 거예요. 해산물 집에 와가지고. 어우, 깔끔하네. 세상에 이렇게 주문을 이렇게 깔끔하게 한 적 처음인데요?
원생밖에도
네.
뭘 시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이거?
그냥 세트 메뉴.
형 맥주 한 잔씩 하실래요?
맥주.
좋아. 예, 해야죠.
와, 사람 엄청 많아요. 와. 하이난 치킨이냐? <laughs>
그런가 봐.
하이난 치킨은 하얀 거잖아요.
근데 하이난 치킨 하고 싶다. 뭐 비스름하게 생겼는데.
그렇죠.
먹어.
우정도 많이 마셨죠?
많이 마셨어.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완전. 나도 많이 마셨어.
근데 뭐
새우.
나한테 카톡 날린 거 보니까 <laughs>
뭐 좀. 아, 그래?